아니, 목에다가 자꾸 이렇게 있는 거 있어요.
그러니까 자크로 이래 가지고 이게 그냥 커튼처럼 이렇게 달아놓는 거죠.
그렇죠. 어?
아니요, 내가 생각 물어보는 거예요.
아니, 어르신이 뭐 좀 정하면은 할머니가 옆에서 계속 태클 걸어.
그래요.
<laughs>
아, 짜증난다니까.
예? 예, 예, 예. 짜증나요?
짜증나는 게 아니고 나는 하지 말라 하는 걸 하니까
아, 이제 다니면 되죠, 살살.
인버터가 이게
살살.
300에 2kg짜리 하면 됩니까?
2kg만 해도 돼요. 3kg 가지고 다 쓰도 못해요, 그러고. 3kg를 쓰면요, 장단점이 있어요. 열이 그만큼 많이 나요. 부피도 커지면. 그만큼 또 용량이 되니까 많이 쓰려고 노력들 많이 해요. 그러면 배터리도 많이 달아요. 그러니까 적은 걸 달면 적게 쓸 수 있고, 큰 거 달면 더 크게 쓰려고 하는 욕심들이 생기는 거예요. 그거는 사장님 선택하시면 돼요.
이게 다르네.
뭐예요?
냉장고가.
냉장고 세 타입 있어요. 딱강식이 있고, 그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여는 냉장고식이 있고, 또 두 칸짜리 스탠드형이 있고 그래요.
응. 그래. 그거, 그래. 어, 그래, 그렇지.
냉동, 냉장 따로 돼 있는 거. 예. 뭐 그런 거예요.
선택입니까?
예?
옵션입니까? 기본으로.
기본으로는 김치냉장고처럼 이렇게 뚜껑 여는 건데요.
어,
그게 실제로는 더 좋아요. 막 이렇게 달려다니잖아요. 그러면은 걔가 막 움직여요. 장단점은 있어요. 막 특별히 4, 5일씩 나간다 하면은
스탠드가,
스탠드가 해야죠.
스탠드를 해야 되는데?
예. 근데 4, 5일이 아니고 현업에서 맨날 일하고 어쩌다가 하루 이틀 나간다 그러면은, 예.
그렇지, 그렇지.
2박 3일이라도 안에 그 야채하고 과일하고 예를 들어 뭐 고기라도 좀 꺼내 엮고 하려고 하면은 스탠드를 해야 되지.
예.
그 뚜껑 해가 그 얼마 안 들어가잖아.
조금씩 먹으면 되죠. <laughs> 그거,
<laughs> 나가고 또 사러 나올 수도 없잖아. 어디 멀리 가가지고. 예를 들어 시골로 이런 뭐
아, 많이 가가 그
야,
시골로 가가지고
없다. 뭘 많이 가가?
할머니 말 들어야 돼, 할머니.
맞다. 뭘 많이 가가 고기를.
그러니까 뭐 고기도 끊어가고 야채, 과일, 뭐.
집에 만들어 걸려간다고 자연아.
<laughs>
찌매한데 요만한데 용량 요만한 데다 그거 뭐 집에서 만들어 막 이빠이 사다 연락. 엄마 몇 그래.
이걸 좀 바꿔줘서
뭘요?
스탠드형 65리터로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예. 그거 체크하세요. <laughs>
아, 걱정이 태사요 오늘.
걱정이 태산이요?
예, 태사입니다. 저녁부터 잠 다 잤다. 이런 짓을 하니까 그래. 저녁부터 잠 다 잤지.
<laughs>
그렇지 밤샘이 안 되시고 돈은 고정으로 들어오는 돈은 없는데 그래 이런 걸 하려고 하니까
이 돈은 고정으로 들어오는 건 없고, 캠핑카를 냈다 질러 놓고, 이제 질러 놓고 보자 이거예요, 이제.
예 그래 뭐 그러니까 예 잠 잘 있습니까 그래 그래서
예. 이제 잠 안 자고 이제 철야로 이제 계속 운행해야죠, 뭐. <laughs>
해야 될까 이거 내 말은 그 말 아이가.
아, 그건 하지, 이 사람아. 그러면 또 돈 없이 어디 나가노?
그래 그 말 아이가. 그래 그게 더 걱정이라 그렇게 사는 게
우리 사장님 성질에 너 욕한대 지금 말을 안 해.
그러니까 이제, 예. 아이.
아니다 아니다 아니다.
말을 안
욕하는 게 아니고
<laughs> 아이,
하고.
막 하면 그래 유지를 해야 된다.
그, 이렇게 하면 돼요.
유지를 해야 된다.
이제 그동안에 이제 오래 현업에서 이제 일을 하셨잖아요. 그러니까 좀 쉬면서 천천히 하면 돼요. 자꾸 말려서 뭐 되는 게 아니고, 집에, 예,
그러게, 바로 그거야. 내가 사장님 몇 년 전부터 유튜브를 많이 봐. 사장님 성질을 내가 알아. 니 자꾸 그렇게 하면 말을 안 해도 속으로 저 여자 저 이상하다 이런다.
천천히 가면 돼요. <laughs> 아니, 그러지 않아요.
이상한 그게 문제예요. 나는 이 양반이 엄청 일을 안 하니까 지금 현재로 내가 볼 때는
예. 사,
요즘은 일을 3분의 1밖에 안 하거든요.
<laughs> 일을 영창 안 하는데
아니, 돈이 돼야 일을 하죠. 돈이 안 되니까 일도 하기 싫은 거예요.
아니, 3년, 제 모친이 3년 전에
100만 원도 안 벌는데 그런데 어떻게 유지를 합니까 그 말아.
예,
돌아가셨어요.
왜 그러니까 자꾸 걱정을 안 합니까?
예,
3년 전에 94살에 돌아가셨는데, 80에 요양원에 들어가가지고, 82에 들어갔나, 80 요양원 들어가, 요양원 생활을 11년이 12년을 했어요.
예, 예, 예.
그 마지막에 치매까지 와가지고, 나도 본인 아들도 몰라보더라고.
어,
그동안 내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어요. 제 모친 때문에.
아,
둘이 그랬지.
제가 17살 때부터 소년 가장으로 컸거든요. 아버지 없이.
고생 많이 하셨네.
17살 때부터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고, 저희 엄마가 내 밑에 동생 3명 있고, 이래갖고 이제 제 모친이 이제 저를 갖다가 아들이고 자식이고 남편이고 이래 서로 의지를 하고 살았거든.
예, 네.
그래, 없는 가정에서 내가 정말 고생했어요. 17살 때부터.
옛날 모친이 다 고생했네.
이제 좀 쉬세요, 그럼. 예,
옛날 모친이 다 고생했지 말을
그래, 이제 지금까지 고생을 했기 때문에 엄마가 돌아가시니까 이제 돈 씀씀이 확 줄어들어 버렸어요.
예. 그러니까 이제 좀 쉬려고 그러는데, 이제 좀 쉬는 거죠.
전에는 모친이 요양원에 병원 생활 하다 보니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.
예, 예. 그 돈 버느라고 힘드신 거네.
그러니까 그 아침 새벽부터 나왔고,
뭐 할매 밑에 다 갔네. 자기 엄마 밑에 뭐 <laughs> 맞습니까? 내 밑에 댕겼나?
그 또 자식 아들 새끼 또 이제 아들 새끼 집 하나 사가지고 또 살림 내보낸다 아파트 하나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예.
알았다.
사줬죠. 그동안에 내가 돈 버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했거든요. 이제 조금 편하게 좀 살고자 하는 심정이라.
그래요.
그래 유지를 하라 이 말은 내 말은 유지를 한다 캐지.
지금 사장님 지금 촬영하고 있다.
아 언제
<laughs>
먹고 살자.
유지는 유지를 한다 하라 이 말이야.
할머니 얘기들.
지금 100만 원도 못 버리거든요. 안 하거든 일을.
아니, 자,
그래서 내가 걱정이 가지고.
그 3년 전까지만 해도 내가 아침 7시에 6시에 나와가지고 밤 12시까지 일했어요.
좀 쉬세요. 이제 좀 쉬시게 좀 배려도 좀 해주시고, 집에 있는 쌀 가지고 나가면 돼요, 그냥.
이런 식으로 자꾸 나오는 거 나 스트레스 자꾸 받는
예.
스트레스 유지하라 이 말이지 내 말은.
거지.
자, 제가 이렇게 둘이 얘기, 할매 데리고 다니지 말고 혼자 살짝 가.
갈 거야. 갈 거야.
<laughs> 살짝 가.
나는 그게 더 좋아.
예?
아, 오늘 안 그래도 오늘 그래요.
예, 나는
당신 혼자 가서
예, 혼자 가.
혼자 가서
가요.
예.
나는 와룡산을 좋아하거든요.
와룡산.
예, 할아버지 소년거든.
야, 저 봐요,
나 그런 살거든 우리가 예.
바로 우리 집 길.
예.
저 산에 미쳐갖고 막 후지산, 막 코타키나발루, 여기 한라산, 여기는
아, 그래. 아,
많이 댕기고.
뭐 열대 번도 더 갔다 왔어요.
아. 나는 지금 와룡산 그 매일 가거든 나는 야.
아,
저는
비가 와도 갑니다.
그러니까 아까 내가
나는 산에 다닐 때 자기 혼자 가라 해서 나는 안 그래도 나한테 가지 마라.
할머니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차 둘러댕겨 보는데 몸이 반듯해.
나.
이게 위에서부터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구부러진 사람도 있어요.
비가 와도 우산을 쓰고 산으로
산에 가거든 나는 산에 가야
그러니까 엄청.
도망가거든요.
나는 이거 가는 걸 싫어한다니까 나는 야.
이 산에 댕기냐 30년 넘게 댕겼어요.
산에 사실 댕긴다니까 나는.
전에 내하고 같이 다녔는데
예.
난 안 간다.
나도 산을 굉장히 댕겼거든요.
난 산에 못 간다.
자, 그만 얘기하고 밥 먹으러 이따 가야 되니까 빨리 계약서 쓰고 빨리 가요.
그 요때로만 해주세요.
예, 알았어요. 내가 이제 알아서 해줄게. 그동안 고생한 거 제가 할 수 있는 거 몇 개 더 해줄게요. 되시죠? 예. 할머니, 이제 다니게, 예.
아니, 그게 무슨.
누님!
나 이제 65배 안 된대.
아이고, 그럼 저하고 10살, 65, 제가 55인가 제가? 내가 몇 살이지? <laughs> 내가 몇 살인지도 몰라.
안 있으면 안 맞습니까 그래?
알았어요. 조심해서 가요.
예.
예, 그 차 남바 안 바뀌고 잘 해서, 아까 그 할머니 얘기, 엉뚱한 차 해놓으면 또 조진다. <laughs> 뭐 이래.
그래, 조지는 거 아닙니까 그래?
<laughs> 조진.
잘 해야 되지. 딴 차에 가버리면 차도 하도 많은 거 똑같은 기라서 전부.
그 가끔 그럴 때 있어요. 예, 달지 말라는 거 달고, 달아야 되는데 안 다는 것도 있어요.
하나, 하나,
알았어요.
차라리 돈을 더 달라고 하면 더 줄 수 있지만 차 완벽하게 해줘야 돼.
예. 잘 할게요. 예, 할머니 말대로 안 조지게 잘 할게요.
조진다 그래.
합하면 야외 테이블 하나만 좀 만들어줘.
<laughs> 예?
야외 테이블
아이, 뭘 이렇게 요구사항이 이렇게 많으셔. 빨리 날 얻었어. 빨리 가셔.
하나 좀 만들어줘요.
빨리, 빨리 가, 빨리.
가라 이거는 이제.
빨리 가.
아니, 답변을 안 하면 안 간다.
아, 오케이!
하나 좀 해줘요.
오케이, 오케이.
사장님이 뭐 하는 거 이게 뭐예요?
예. <laughs>
서비스에서 그렇게 딴 사람도 놀러 옵니다 또.
예, 알았어요. 예, 예, 예.
수고하세요.
예, 예. 예, 들어가세요. 예.
아따, 멀리서 오셨네. 흑성산 정상 하늘이 뻘가네. 집에 가자! 퇴근이다!